네.
아, 네. 일단 이 제품 일이사팔 알 제품이고요. 네, 일이사팔 알 제품이라서 이게 R 들어가 있으면 냉장 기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 도까지 온도 세팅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전원은 이쪽 버튼에 있어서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올리시면은 지금 전원이 켜졌거든요. 알아서 이제 로터 스캔 되면서 이제 안에 로터가 꽂혀져 있으면은 얘가 인식을 해서 이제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고요.
아, 네.
이 화면이 되면은 이제 lid open 버튼 누르시면 알아서 이렇게 열리거든요.
네. 지금 뭐였지? 아, 요 밑에 요겁니다.
네네. 이 버튼 누르시면은 lid 열리고요.
네. 그리고 초록색이 딱 뜨네요.
네네.
네.
그 lid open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건 스윙 로터이고요.
네네.
네, 지금 다 설치가 돼 있는 상태라서 이대로 하시면 되는데, 어, 이거는 거의 이제 로터 부분은 선생님께서 이거 움직 조작하실 거니까 학생들한테는 그냥 만지지 말라고 해주세요.
네네. 네. 음. 네. 네. 예.
이게 제대로 결속이 안 돼 있으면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기기 망가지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건 웬만하면 만지지 마시고요.
네네. 네네.
일단 lid 닫으면은 살짝 힘 주면은 이게 알아서 자동으로 이제 개폐가 되니까 그냥 힘 안 주시고 그냥 살짝 이렇게 내려놓는다는 식으로 하시면은 알아서 이게 lid가 닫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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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clears throat> 알피엠 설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피엠 사천으로 돼 있는데 알피엠 버튼 한 번 누르시면 알피엠이고요. 그 다음에 알씨에프 쓰실 것 같으면 한 번 더 누르시면 알씨에프 버튼 나오고, 지금 주로 알피엠 사용 몇, 몇 천으로 쓰시나요?
음. 네. 보통 알피엠 육천까지도 쓰는 것 같은데.
일단 사천으로 operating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사천으로 하실 거, 삼천으로 뭐 하실 것 같으면은 여기 숫자 키패드 보이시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엔터 버튼이거든요.
네. 음. 네네. 네네. 네네.
누르시고 지금 사천으로 할 거니까 사천으로 해서 엔터하고, 타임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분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몇 분 하실 건지
네네.
한,
보통 몇, 뭐 삼십 초 이래.
한 오, 아, 사, 아, 엄청 짧게 돌리시는 거.
네, 짧게 짧게도 돌리고 아, 다양하게 하는데요.
그럼 일단 한 오 분 정도로 세팅해 놓고 한번 시범 하겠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온도는 일단 사 도로 세팅할 거고요.
네네.
어, 지금 이거 엑셀 decel은 칠십칠로 돼 있는데 보통 이제 평균으로 엑셀 decel 가속 감속 하는 그 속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칠십칠 이렇게 그대로 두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 부분은 fast cool이라고 이제 목표 타겟 온도에 빠른 시간 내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이거는 거의 사용 안 하시니까 일단 버튼이 이거 이 초간 꾹 누르면은 fast cool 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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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되면서 알아서 이제 얘가 한 천 알피엠 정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빠르게 냉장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거의 안 쓰시니까 사용 안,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엑셀 decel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버튼은 잠시만요.
음.
프로그램 버튼 같은 경우에는 저장 호출 이렇게 기능이 있는데, 이거 한 번 누르면 호출이고요.
음. 음.
두 번 누르면 저장인데, 어 이제 알피엠 타임 같은 거를 주로 쓰시는 그런 거를 이제 저장을 하셔서 이제 나중에 콜 하시면은 바로 불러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음. 음. 음음음. 음. 네네.
프로그램 지금 보면은 여기에 지금 여기 제대로 보시면은 콜 적혀져 있고요.
음. 음. 네네. 음.
이쪽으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아, 이렇게 콜 보이는데요.
네, 여기 보면은 네, 콜 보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시면 지금 세이브라고 나와 있거든요.
네네.
어,
아, 그러네요. 세이브 보이네.
네, 세이브라고 돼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세이브 일 번 하면은 엔터 누르면 세이브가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사천 알피엠에 오 분 냉장 사 도로 해가지고 나중에 콜 하실 때는 콜 일 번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 누르시면 이 상태로, 네, 이 상태로 되거든요.
음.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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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음. 이 상태로. 예.
그 다음에 어, 세트 스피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그 시간 오 분을 설정해 놓으면은 어, 세트 스피드 기능을 안 켜놓은 상태로 만약에 돌리시게 되면은 그 target temperature 온도가 도달하기 전부터 벌써 이게 시간이 가거든요.
음. 음음. 음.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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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알피엠, 아, 알피엠 도달하는 시간부터 안 가고 알피엠 올라가는 시간부터 오 분이 이렇게 카운팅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세트 스피드 기능을 누르시면 이제 사천 알피엠 목표 알피엠까지 도달한 다음에 시간이 카운팅이 돼요.
음. 음음. 음. 음.
온도랑은 상관없고요.
음음음.
네, 세트 스피드 기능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와요.
네네.
네, 초록불이 들어오고 그렇게 안 하시, 안 하셔도 상관없는 뭐 샘플이나 이런 거는 그냥 세트 스피드 기능 꺼주시고 하셔도 되고요.
음음. 음. 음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한번 동작해 보겠습니다. 로테 스캔 되면서 이 알아서 알피엠 올라갈 거거든요.
음. 음.
주셔도 됩니다.
음.
네, 일단 이제 그 샘플이 다 돌렸다는 가정하에 이걸 누르시면은 정지가 되고요. 정지된 다음에
음. 아, 정지 버튼.
네, 정지하면은 이제 알피엠이 떨어지는 거를 디스플레이에서 보실 수 있으시거든요.
네. 네네.
이렇게 엔드가 뜨면은 read open 버튼 누르시면은 열리고요.
음. 음.
샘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오십 밀리미터 conical tube, conical tube가 들어가는 그 rack인데, 넣으실 때 최대한 이제 수평 맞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샘플 하나만 넣으셨다.
음.
이게 오 밀리미터 정도 만약에 넣었다고 하면은 다른 데는 이제 샘플 말고 다른 물이나 이런 걸로 원래는 오 밀리미터 정도를 채워주고 동일하게 수평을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사용하실 때 수평 같은 거 잘 맞추실 수 있도록, 예, 무게 중심 맞출 수 있도록 좀 주의해 주시고요.
음.